어서 오세요. 트레슬란입니다. 오늘은 최신 기술과 미래 지향적 설계를 자랑하는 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잠수함 ROKS 신돌석함 SS-089에 대한 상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외관부터 내부 설계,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이 잠수함의 모든 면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ROKS 신돌석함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의 최신 개량형으로 스텔스 설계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매끄럽고 유선형의 선체는 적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흡음 타일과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음향 반사를 억제합니다. 전방에는 최신형 잠망경과 전자광학 센서가 장착되어 있으며 수면 아래에서도 정밀한 정보 수집이 가능합니다. 사출형 수직발사관 VLS은 함교 뒤쪽에 10개 이상 배치되어 있어 중거리 및 장거리 미사일 운용이 가능합니다. 수중 배수량은 약 4,000톤 이상으로 추정되며 전체 길이는 약 90m에 달합니다. 외부 디자인은 공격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표현하며 고요함 속의 위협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인상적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이 잠수함은 승조원의 생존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모듈화된 설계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함내 통로는 넓게 확보되어 긴급 상황에서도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함장실과 작전통제실은 최첨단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터치스크린 기반의 제어판과 음성 인식 시스템이 통합되어 작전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침실과 휴게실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기간 임무에서도 승조원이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배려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진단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기계적 결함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 정비가 가능합니다. 이제 가장 핵심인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ROKS 신돌석함은 최신 AIP 시스템이 적용되어 수중에서 최대 20일 이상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이 적용되어 기존 디젤 전기 추진 방식보다 훨씬 긴 작전 지속 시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추진 속도는 수중에서 최대 22노트로 동급 잠수함 중에서도 빠른 편에 속하며 정숙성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적의 음파 탐지 시스템을 회피할 수 있는 능동형 소음 제거 시스템과 적 잠수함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AI 기반 음탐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타격력이 극대화됩니다. 무장면에서도 큰 발전이 있습니다. 한미와 VLS를 통해 현무 사장거리 순항미사일을 비롯한 다목적 유도무기 운용이 가능하며 어뢰발사관에는 최신 중어뢰와 기뢰 투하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해저 전투에서도 높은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자동 재장전 시스템이 도입되어 연속 타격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전자전 대응 시스템도 강화되어 EMP 공격이나 전자방해에 대한 대비도 철저합니다. 이 잠수함의 가격은 정밀한 기술과 고급 시스템이 대거 투입된 만큼 예상 가격은 약 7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닌 대한민국의 해양방어 전략의 핵심 자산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결코 비싸다고 할 수 없습니다.
기술 이전 없이 자체 설계와 건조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국내 방산 기술의 독립성과 성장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잠수함은 단지 무기를 넘어 기술력과 전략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ROKS 신돌석함은 이름처럼 조국을 지킨 위병장 신돌석의 정신을 계승한 함정으로 그 상징성과 실제 전투 능력을 모두 갖춘 강력한 전력 자산입니다. 앞으로의 한국 해군 전략에 있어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트레슬란이 전해드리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다음 리뷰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